아, 유튜브 친구들 이번 할 캐릭은 질리언이. 룬특은 저는 그냥 유성을 체결했고요. 마팔, 절집, 주작, 그 다음에 쿠키랑 통찰력 룬 들었습니다. 라인전 운영법은 간단한데 급하면은 애쉬한테 QWQ 써가지고 즉시 스턴을 먹이든가 상대한테 쓰는 게 제일 좋죠. 그 다음에 이속 올라가는 걸로 애쉬를 보호하면 됩니다. 질리언 궁이 어렵습니다. 질리언 궁이요? 죽기 직전에 쓰는 게 제일 좋은데 미리 걸어놔도 됩니다. 미리 걸어놔도. 미리 걸어놓으면 어떤 효과냐? 좀 안 치는 효과. 한 반피 때 써도 돼요. 반피 때. 순간적으로 이제 버스트를 노리기 때문에 상대방들도 반피 때 쓰는 게 좀 좋습니다. 반피 때. 일로 안 오겠지? 오, 쉣, 뭐야, 징크스. 조졌다. 죽었다 이거. 살았냐? 살았냐? 죽어! 오, 쉣, 망했다. 와드 걸렸나봐. 에이마 테라스. 에이마 테라스. 이건 죽여야지, 징크스는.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폭탄 견제. 아, 기가 막히게 오네. 야, 점프 뛰니까 기가 막히게 케인 온다. 야, 이것도 킬각 노리고 있는데 이거 못 잡지. 되나? 아, 뭐해? 아, 왜 그래? 그래도 괜찮아요. 질리언이 6이 되면은 저걸 살릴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개이득이야. 6이 되면 내가 저거 살리거든. 그러면 이니시로 이어지겠지? 케인 온 것 같은데? 아, 형 너무 당한다 케인한테. 올라가줘야지 이건. 밑에 터지고. 잡아라 제발. 드래곤아 죽여! 죽여. 그렇지. 이건 잡아야지. 자연스럽게 용. 그렇지. 자연스럽게 용을. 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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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마. 하지마 그거. 야, 아, 점프를 왜 또 해? 아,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 점프를 왜? 아이, 에반데 이거? 아이, 뭐야 이 새끼 이거. 원딜러가 아닌가?
아, 이걸 못 잡아. 아, 점프 멍청하네. 길게 좀 뛰지 이거. 아꼈다가 그냥 대충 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어뷰라기보단 멍청해가지고 그냥 대충 하는 것 같아. 와라 제발. 오면 킬이다 이거. 오 쉣. 와, 이때 피하네. 야, 망했다. 야, 타이밍 봐. 이때 스킬 써서 피해. 스킬 잡았다. 이러면 이득이 되네. 이러면 아, 튕겼냐. 뭐야 트타. 와, 이득을 받긴 봤는데 튕겼어. 이게 뭐야 진짜. 아, 그냥 지나봐 심심해서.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스턴! 칼! 폭발은 예술이라고. 어이, 잡아야 돼. 붙었다. 칼! 어? 자식. 아니 뭐야, 철거 트타야? 신기한데? 뭔가 했어. 철거야. 왜 켜진가 했어요. 스타가 철거네? 어저 임마 스턴! 레잔도! 저걸 살아가! 레잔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죽었다 이거. 어! 아니 포탑이 아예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일부러 죽이는 것 같아 이거. 로밍 가죠. 혼자 저런 애들은 혼자 냅두면 좀 덜 죽어. 저런 애들을 데리고 이겨야 마스터인가? 오지마! 백업 15 적고 젤리야! 그렇지. 이게 클래스야. 이게 시계알배지. 금술 예토전생 역전 완료. 한타 이길 것 같아. 피오라 이 정도면 못 막아. 사이드에서 짱구와도 못 막아. 돌아와 피오라야. 니가 튕기면 끝난다 진짜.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돌아와. 피오라 쪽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놈을 잡어. 칼! 놈을 잡어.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헤. 어? 에코 궁 있지? 어? 뭐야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아, 징크스 궁 맞았으면 갔다 이거. 나 미드 버러지 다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일부러 뒤지나? 죽어야 돼? 굳이? 바드궁 막기가 어려울 텐데 뜻하면은. 미드 가자. 예토전생. 금기된 기술 예토전생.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갈. 폭발은 예술이다. 알았나? 아, 질리언 은근 괜찮네. 어? 게이득? 킬초기하는 좀 거시기요. 킬초기하는 좀 거시기요. 서포터 2렙차. 어? 뭐야? 에, 컷. 버러지 컷. <laughs> 야생의 트린 다운. 예토 아이씨 못 썼다.
도저히
망했다.
막을 수 없습니다.
궁 존나 연타했는데 안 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트린증 다운.
전장의 지배자.
야, 억제기 다 밀어 그냥. 그냥 일단 다 밀어. 어쩔 수 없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드 억제기 못 미네. 야, 이거까지 되겠는데? 바로 나 아직 못 먹었어. 야! 야, 넥서스 끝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져! 조져! 레게노. <laughs> 야! 넥서스는 막아야지! 넥서스는 막으셔야지! 이걸? 바론을 주고 넥서스를 취한다. 바론이 생각보다 느린가봐. 아니? 마지막 한번 볼까? 마지막 그 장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들은 바론이 느렸나? 그 고뇌의 순간 한번 목도하시죠. 여기란 말이죠. 아, 바론이다. 자르고 바론을 가요. 바론을 간단 말이지. 보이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트페는 막으러 가. 트페가 한번 왔다 갔다 하네. 아이, 아, 여기가 컸네. 아유, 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트페의 고뇌. 트페의 고뇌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절부절. 아니, 바론을 쳐. 아니, 본진 박아? 아니야. 바론 쳐. 아니야. 본진 박아. 아니야. 본진 막자. 아, 결국 아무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히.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파랑 팀 내셔 남작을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야, 진짜 트페가 고민을 많이 했나봐. 그냥 아싸리 바론에 미리 붙어있던가 아니면 귀환해서 막든가 해야 되는데 고민을 좀 많이 했나봐요. 아이고, 비 은근히 낫네.